해, 지금이야.
지금? 준비된 거야?
됐어, 됐어.
준비된 거야? 안녕하십니까, 킹카 구독자 시청자 형님 누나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요, 이제 뭐 의류를 하나 사려고 해도 블랙 프라이데이라고 있잖아요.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을 하시잖아요. 또 핸드폰 하나를 사려고 해도 성지를 찾아다니잖아요. 핸드폰을 어디서 저렴하게 구매할까, 이런 성지를 찾는단 말이에요. 오늘부터요, 킹카에서요, 중고차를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자, 의류로 따지면 블랙 프라이데이 같은, 자, 킹카 특가로 오늘부터 차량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새 이제 경기가 안 좋다 보니까 우리 형님 누님들도 힘들고 저희 중고차 시장도 매우 힘듭니다. 그걸 극복하기 위해서 킹카에서도 저렴하게 오늘부터 매물 준비를 했습니다. 자, 넘버2님! 자, 자, 넘버 3님, 넘버 4, 넘버 3라니까요.
넘버 2! 오.
3야?
예, 그냥 뭐 일단 그냥 하시고.
넘버 3.
자, 오늘부터요, 중고차를요, 허벌나게
형이잖아요.
징하게.
억수로? 졸라 재미없네. 자, 오늘부터요, 허벌나게, 징하게, 억수로 팔랑게요. 지켜봐 주세요. 자, 오늘부터 중고차 프라이데이가 시작됩니다. 함께 가시죠.
아, 차 좋다. 오, 조용하고 차도 잘 나가고.
<laughs>
오, 이건 뭐예요? 손 좀 치워봐요.
오,
오, 씨.
깜짝이야.
뭐 이런 것도 있고. 오, 차 엄청 좋은데요?
<laughs> 그치. 아, 진짜로 나는 만약에 2천만 원대 외제차를 사라 그러면은 무조건 이 차 살 것 같아.
아, 씨.
무조건.
이 차가 2천만 원이라고요?
아, 2천만 원 아니고 2천만 원대. <laughs> 날로 먹으려, 날로 먹으려.
<laughs> 깜짝이야. 씨. <laughs> 저도 무조건 이 차 사죠.
그치. 야, 이 차가 진짜로 매력적인 차야. 왜 그러냐면 얘가 이제 2020년형이거든?
네.
2020년형이 진짜 축복받은 연식이야. 왠지 알아? 19년하고 20년하고 진짜 가장 크게 변한 게 뭐냐면 이 계기판. 야, 조금 이제 구형 계기판은 좀 그렇잖아. 그치?
그쵸, 그쵸, 그쵸.
이 신형 계기판 막 내비도 나와 있고.
<laughs> 그쵸.
<laughs> 아, 이 깐족대. <laughs> 자, 거기에다가 또 하만카돈 사운드 들어가고, 거기에다가 이게 나파 가죽, 브라운 나파 가죽이 적용돼 있거든. 근데 알지? 원래는 다코다 가죽이 적용돼야 되는데 얘는 나파 가죽 적용돼 있고, 또 앞쪽에 헤드램프는 어댑티브 기능까지 들어가 있잖아.
맞아요. 어댑티브
<laughs> 하여튼간 <laughs> 내가 볼 때는 중고차 이제 가성비 있는 가격에 이 차를 살려 그러면 20년형이 딱인 것 같아.
맞아요.
자, 오늘 준비한 차량, 와, 중고차 딜러도 환장하는 요 차로 한번 보실게요. 함께 가시죠. 오, 차 이거 귀여워. 진짜 신기하다. 너무 이쁜데?
오, 너무 이쁜데?
그러니까 와, 너무 좋은데?
영상 보러 왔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고 가야지. 안녕하십니까, 킹카 구독자 시청자 형님 누나들 반갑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너무나도 매력적인 BMW의 5 시리즈를 준비를 했습니다. G body 모델이고요, 중고차 시장에서 가장 인기가 좋은 white body로 준비를 했습니다. 거기에다가요, 연식에서 먹는 버프가 있거든요. 이 차량이요, 가성비 가장 좋은 차량을 구매를 하시려면 20년형을 구매하시는 게 좋습니다. 솔직히 20년형하고 19년형하고요, 가격이 비스무리해요. 비스무리해. 하지만 20년형이 더 좋아요. 아까 오프닝에서 보여드렸듯이 디지털 계기판 들어가 있죠. 앞쪽으로는 full LED adaptive 기능까지 들어가 있는 헤드램프 적용되어 있죠. 거기에 하만카돈 스피커 적용되어 있죠. 거기에 브라운 나파 가죽까지 적용되어 있는 가성비 있는 가격에 만나볼 수 있는, 자, 오늘 BMW 5 시리즈 스펙 먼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2020년형이고요. 2020년 9월에 출고된 BMW의 5 시리즈 G30 모델이고요. 520i 럭셔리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단순 교환 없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8만 킬로를 주행했습니다. 자, 그런데요, 정말로요, 전차주님이 아기자기하게 꾸며놓은 부분도 있고요. 외관 상태도요, 야, 얘가 어떻게 5년이 지나고 8만 킬로를 탄 차량이지? 할 정도로 정말로 외판 상태, 실내 상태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신 차량입니다. 자, BMW를 타시는 분이셔서 그런지 몰라도 차를 애지중지 타셨더라고요. 그 부분 어느 정도로 애지중지 탔는지는 제가 차근차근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빠르게 전면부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전면 유리 상태는요, 야, 너무나도 깔끔해요. 썬팅 상태도 양호하고요. 거의 돌팀 현상 안 느껴지고 있고요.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라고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후드 부분이잖아요. 야, 이렇게 깨끗할 수가 있다고? 거의 돌팀 현상이 안 느껴지고 있어요. 광도 반딱반딱하게 살아있는 게, 야, 너무 깨끗한데요. 자, 엠블럼도요, 너무나 이쁘지 않아요? 도라에몽을 생각하게 만드는, 자, 엠블럼 파랑 하양 <laughs> 들어가 있습니다. 너무나도 이 엠블럼도 사랑스러워요. 앞쪽으로 헤드램프 상태요, 백화 현상 없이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반대쪽 역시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눈깔 돌아가는 full LED adaptive 기능 추가요.
야, 그릴 부분도요, 손상 없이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자, 전방 센서, 그리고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패키지 적용되어 있습니다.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거죠. 앞차와의 차간거리 유지 및 긴급 제동, 그리고 보행자 안전까지도 또 책임져주는 아주 영리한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패키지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전면부는 제가 고지해드릴 부분 없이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습니다. 자, 연식 대비 주행거리 대비해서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BMW 5 시리즈 차량 가격까지 한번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빠르게 운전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운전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운전석 쪽 측면부 도장 상태는요, 와우, 뽀백도 안 돼요. 야, 문콕도 안 느껴질 만큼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휀다 부분요, 그냥 깔끔합니다. 자, 타이어 트레드는요, 따봉 한 80% 정도 남아 있습니다. 던롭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고요. 야, 타이어에도 돈을 안 아끼시던 분이시네. 야, 타이어 상태 너무 좋고요. 18인치 알루미늄 휠 적용되어 있고요. 큰 주차 흠집은 안 보여지고 있지만 약간의 사용감 정도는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사이드미러 리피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 앞도어 쪽 문콕도 안 느껴질 만큼 깔끔한 상태. 자, 뒷도어 쪽 깔끔한 상태. 쿼터까지요. 따봉, 와, 이게 따봉 절로 나오는데요. 자, 하단 부위까지도요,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야, 전차주님께서 문콕 안 당하시려고 어디다 짱 박아 놓으셨대. 와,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자, 뒷타이어 트레드 역시 80% 이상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 큰 주차 흠집 안 느껴지고 있고요. 미세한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썬팅 상태 한번 확인해 볼까요? 썬팅 상태를 확인할 때는 밖에서 보시면 다 깨끗해 보여요. 야, 썬팅 상태도 양호합니다. 자, 뒷도어 쪽도 한번 볼까요? 뒷도어 쪽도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고요. 와우, 브라운 나파 가죽 시트가 너무나도 이쁜데요. ambient에, 와, 좋다. 자, 그러면 이제 후면부로 이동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2020년형 BMW 5 시리즈 차량 후면부에 왔습니다. 자, 후면부에서도요, 제가 크게 고지해드릴 부분 없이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야, 이렇게 깨끗할 수가 있다고 감탄사가 절로 나오는 차량입니다. 자, 테일 램프 상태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반대쪽 역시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520i라는 레터링도 잘 들어가 있고요. 범퍼 하단 부위도요, 와우, 너무나도 깨끗한데요. 자, 후방 센서 적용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이 차량 전동 테일게이트 적용되어 있고요. 전동 테일게이트 상태 한번 볼까요? 전동 테일게이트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트렁크 공간도 아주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자, 실내 매트가 여기 있는 거 보니까 또 안에는 다른 매트가 적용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거기에다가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크리스탈 기어봉으로 또 교환을 해 놓으셨잖아요. 그리고 또 전차주님이 이렇게 곰살맞게 또 전에 쓰시던 전자기어봉 이렇게 준비를 해 놓으셨습니다. 또 이것도 버리기 쉬울 수도 있는데 이렇게까지 또 챙겨주시네요. 자, 트렁크 공간도 아주 깔끔하게 잘 사용해 주신 BMW의 5 시리즈 차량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보조석 측면부로 가서요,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보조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보조석 쪽 측면부 도장 상태도요, 아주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휀다 부분도요, 깔끔합니다. 자, 앞타이어 트레드는 80% 정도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요, 큰 주차 흠집 안 느껴지고 있고요. 미세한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사이드미러 리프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 자, 앞도어 쪽 문콕도 안 느껴질 만큼 깔끔한 상태. 자, 뒷도어 쪽도요, 깔끔한 상태. 겉터까지요. 따봉. 와우, 외판 상태는요, 끝내줍니다. 국물이 끝내줘요. <laughs> 자, 하단 부위도요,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자, 뒷타이어 트레드 80% 이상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도요, 주차 흠집 없이 깔끔한 상태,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차주님이 이렇게 휠 상태 좋은 거 보면은 주차하실 때도 꼼꼼하게 자, 세심하게 주차를 해주신 것 같습니다. 자, 보도블록에 긁히기 일수잖아요. 이렇게 애지중지 탔다라는 느낌이 팍팍 느껴지는 BMW 5 시리즈 차량이고요. 자, 저희가 항상 이쪽에서 성능 기록부 고지를 해드리잖아요. 성능 기록부 첫째 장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장 쭉 보시게 되면 이 차량 단순 교환 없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두 번째 상태 점검부 보여드려 볼게요. 상태 점검부 쭉 보시게 되면 이 차량 엔진 미션 주요 부품에서 미세 누유 없는 올영호 차량입니다. 올영호 차량. 와우, 숨찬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 BMW 차량, 와우, 너무나도 좋은데요. 자, 그러면 이제는요, 실내로 이동해서요, 실내 상태 어떻고 실내 어떤 옵션 적용되어 있는지 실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아니, 실내 씻자니까 왜 자고 있어요?
아이씨. <laughs> 아우, 제가 아까 설명을 안 드렸는데 이 BMW가 좋은 점이 뭐냐면 풀 폴딩이 되니까요, 승용차도 이게 차박이 됩니다. 차박이. 야, 너무 좋다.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알겠어요. <laughs> 자, 그럼 이제 진짜로 실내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내로 함께 가시죠.
자, BMW 5 시리즈 2열에 탑승을 했습니다. 와우, 2열 공간감은요, 진짜 F바디에 비해서요 너무나도 넓어졌습니다. 제가 그 F바디를 집에 사갖고 갔더니 집에서 엄청 욕먹었었거든요. 하지만 G바디는 진짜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5인승이라고 하기에는 좀 부족합니다. 왜냐면 이렇게 터널, 센터 터널이 있어가지고 5명이 앉기에는 조금 불편한 부분, 이렇게 앉아야 돼요. 이렇게 가운데 앉으려면은 쩍벌남이 돼야 되니까 이거 좀 불편한 부분은 좀 감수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요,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12V 시거잭 그리고 C핀 충전 단자 두 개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시트 상태는요, 브라운 나파 가죽 시트가 적용되어 있고요. 시트 상태도 아주 싱싱합니다. 싱싱해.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하셨고요. 당연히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고요. 거기에다가 ambient도 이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와우, 거기에 또 도어 트림 쪽 한번 보여주세요. 하만카돈 프리미엄 사운드까지 적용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이 전차주님께서 여기에다가 이제 수납 공간 이렇게 하시라고, 여기다 좀 불편한 거 있거든요. 뭐 물건 같은 거 이렇게 실어 놓을 때 이런 것도 좀 자잘구레하게 좀 뭐도 좀 해 놓으셨네요. 자, 그러면 빠르게 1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도어 트림 보여드리기 전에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후측방 경보 들어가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도어 트림 상태도요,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ambient도 이쁘게 잘 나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아우, 우드도 너무 이쁩니다. 브라운의 우드에 어우, 너무나도 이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동 사이드미러 상태 한번 볼까요? 전동 사이드미러 상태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윈도우 볼게요. 윈도우도요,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2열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2열도요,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전동 테일게이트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자, 운전석 시트 상태도요, 와우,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줬습니다. 퀼팅 나파 가죽 시트가 적용되어 있고요. 시트 상태 아주 양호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약간의 이런 부분들은 사용감이 조금 있네요. 자, 전동 시트 상태 허벅지 받침도요 잘 동작되고 있고요. 전동 시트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추 받침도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오토 라이트 적용되어 있고요. 전동 telescopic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네요. 자, 이제 실내로 탑승해서요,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와우, 차 너무 좋은데요? 자, 실내 탑승을 했습니다. 먼저 보조석 시트 상태도요, 아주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줬습니다. 당연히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고요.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거기에다가 메모리 시트까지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 실내로 탑승하시죠. 자, 실내에 탑승을 했고요. 와우, 실내 상태요, 진짜 연식 대비 주행거리 대비해서요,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자, 대시보드 상태도요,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ambient도 너무나도 이쁘게 잘 들어가 있고요. 야, 진짜로 제가 BMW 하면은 영상 찍으면은 한 25분, 28분 찍거든요. 할 말이 너무 많아요. 근데요, 오늘은 조금 줄일게요. 온도가 지금 바깥 온도가 한 28도 정도 되고요. 27도, 뭐 한여름에 비하면은 뭐 서늘한 거긴 한데 우리 PD가 힘들대. <laughs> 자, 그래서요, 간단하게만 한 25분 정도만 할게요. <laughs> 3분 줄여 드릴게요. 자, 이 BMW가 좋은 점이 뭐냐면 기업 이미지도 너무 좋잖아요. 막 우리나라에서 뭐 전장 제품들도 많이 수입해가지고 차에다가 설치해가지고 친한국 기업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영종도의 드라이빙 센터라든지 거기에다가 뭐 기업 이미지 둘째 치고 차도 너무 좋잖아요. 뭐 주행 질감 좋고 엔진 조용하고 수리비 저렴하고 뭐 독삼사 중에서 가장 저렴하니까요. <laughs> 그만할게요. 이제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큼지막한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또 밑에 쪽으로 보시게 되면 19년형하고는 완전 다르죠. 자, 디지털 계기판이 이쁘장한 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정확한 주행거리는요, 83,709km를 정확하게 주행한 차량이고요. 경고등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스티어링 휠 상태도요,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네요. 그리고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크루즈 컨트롤을 조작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그냥 크루즈 컨트롤 아니죠. 자, adaptive cruise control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앞차와의 차간거리 유지 및 긴급 제동, 그리고 앞차가 정차했을 때는 같이 정차해주고요. 출발할 때 같이 출발해주는 영리한 adaptive cruise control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밑에 쪽 보시게 되면은 핸들 열선 적용되어 있습니다. 어우, 핸들도 이뻐요, 핸들도. 자, 옆쪽으로 보시게 되면 미디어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auto lane sensor 적용되어 있고요. 자, 이쪽으로 보시게 되면 ECM 룸미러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래쪽 보시게 되면 내비게이션 적용되어 있고요. 이제 터치도 가능하죠. 터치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터치도 가능하고요. 터치감도 아주 좋아요. 뭐 이렇게 뭐 이렇게 기능들, 여러 기능들이 있고요. 차량 상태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다 보실 수가 있고요. 차량 상태도 아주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안쪽으로 보시게 되면 저 하이패스 카드는 이 안쪽에 이렇게 설치를 해 놓으셨어요. 그래서 하이패스 카드 이쪽 안으로 꼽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뒤쪽으로 보시게 되면 2채널 블랙박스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BMW의 또 상징 individual 또 안 볼 수가 없겠죠. Individual 적용되어 있고요. 이제 결계예요. BMW의 결계, 앞 옆에 아무도 오지 마라, 이런 결계가 있습니다. 뭐 물론 차뿐만 아니라 보행자의 안전까지도 생각하는 individual 들어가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밑에 쪽 보시게 되면 미디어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거기에 20년형이기 때문에 하만카돈 프리미엄 사운드 적용되어 있고요. 주행하실 때 고음질의 또 사운드로 또 음악 감상하셔야 되잖아요. 하만카돈 사운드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듀얼 오토 에어컨 적용되어 있고요. 자, 에어컨 바람 아주 시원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히터도 잘 나오는 모습 확인을 했고요. 자, 밑에 쪽 보시게 되면 핸드폰 무선 충전 가능하고요.
또 이거 없으면 또 서운하잖아요. 요거 없으면 또 서운하잖아요. 그죠? 자, 이렇게 디스플레이 키 들어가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이거 또 탁자 위에다가 딱 올려놔야 되잖아요. 이게 간지거든요. <laughs> 자, 그리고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 2구 컵홀더 적용되어 있고요. 12V 시거잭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밑에 쪽 보시게 되면 차체 자세 장치 들어가 있고요. 또 이렇게 스포츠 모드, 자, 컴포트 모드 이렇게 변경을 할 때마다 계기판도 이쁘게 이쁘게 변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옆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이제 전차주님께서 크리스탈 기어봉으로 또 교환을 해 놓으셨어요. 또 이제 BMW의 상징이죠. ZF 8단 미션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볼게요. 후방 카메라 화질도 깔끔하게 잘 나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밑에 쪽 보시게 되면 전방 센서 적용되어 있고요. 전자 parking auto hold, 그리고 미디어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DIS 적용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미디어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이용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요, 암레스트 공간도 한번 볼까요? 암레스트 공간 안쪽으로 보시게 되면 USB 포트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요, 와우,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해 주신 차량이고요. 자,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또 썬루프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썬루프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와, 차 상태 너무 좋은데요? 그러면 이제 나가서요, 가격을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진짜 가성비 있는 가격 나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이제 가격을 오픈할 시간이 왔습니다. 와우, 차 상태가요, 너무나도 끝내줬습니다. 전차주님이 애지중지 관리해 주셨구나 라고 팍팍 느낄 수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중고차 시장에서도 가장 인기가 많은 화이트 바디 색상의 BMW 차량이었고요. 자, 2019년형과 2020년형 가격 차이가 별로 없는데요. 저 같으면 20년형 살 것 같아요. 자, 특별한 20년형 차량이고요. 간단하게 스펙 정리하고요, 가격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2020년형이고요. 2020년 9월에 출고된 BMW 520i 가솔린 모델입니다. 럭셔리 등급의 차량이었고요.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 차량이었습니다. 와우, 진짜 연식과 주행거리가 무색할 만큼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관리된 BMW 5 시리즈 차량, 킹카 구독자 시청자분에게 드릴 수 있는 금액은 2,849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한번 가격 찾아보시면 전 자신 있습니다. 왜냐면 19년식하고 20년식하고 가격 차이가 별로 없는데 얘가 옵션이 훨씬 좋잖아요. 자, 소재도 좋은 소재를 썼고요. LED 헤드램프, 거기에 어댑티브 기능 들어가 있죠. 나파 가죽 시트 들어가 있죠. 하만카돈 프리미엄 사운드까지 적용되어 있는 BMW 5 시리즈 차량 한번 문의해보고 싶다, 한번 구매해보고 싶다 하신다면 바로 위에 이 번호로 전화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끝난 거 아니죠? 빵! 소원성취, 빵! 만수무강, 빵! 만사형통! 부자돼서 킹카에서 차를 구매해 주시기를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맞다. 타이어 트레드도 짱짱해요, 형님들.